화재 대피용 방연 마스크 숨수건은 기존 제품과 달리 특수 용액에 젖은 칠중 필터 형태의 원형 마스크로 화재 초기 치명적인 유독가스의 여과율을 높이고 삼 초에서 오 초 이내 빠른 착용이 가능하며 최대 십오 분간 다양한 유독가스를 여과 및 중화해주는 습식 방연 마스크입니다. 유해가스 여과에 유효한 소재와 성분을 발굴하고 개량하여 수천 번의 배합 실험과 성능 실험을 통해 얻어낸 정밀한 기술입니다. 화재 초기에 나오는 가스는 곧바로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맹독가스이며 대부분 물에 잘 녹는 수용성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연 마스크 숨수건은 습식이기 때문에 물에 잘 녹는 수용성 가스 제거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비수용성 가스인 일산화탄소의 경우 사천 피피엠을 세 시간 동안 흡입하면 치사량인 가스인 반면에 수용성 가스로 숨수건의 용액에 의해 제거 효율이 높은 시안화수소의 경우 두 모금 정도인 백 피피엠의 작은 양으로도 사망할 수 있는 맹독가스입니다. 기존 제품의 착용 시간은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이며 숨수건은 삼에서 오 초입니다. 사용 시간은 십오 분으로 대피 시 골든타임인 평균 시간 칠 분을 확보하였고 최소 사 종 이상의 유해가스를 여과해주며 기존 제품의 이십분의 일인 가격으로 가성비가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은 활성탄 흡착에 의한 여과 방식이 하나인데 반해 숨수건은 세 가지의 여과 방식으로 더욱 안전해졌고 기존 제품은 일 제곱미터당 비치 가능한 수량이 백 개인데 반해 숨수건은 삼천이백 개를 비치할 수 있어 더 많은 양을 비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위급 상황 시 특수 용액이 흡기 온도를 낮춰 호흡을 편하게 해주며 내열성이 강한 용액이 화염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유사시 숨수건으로 문틈을 막아 유독가스를 차단할 수 있으며 다양하게 발생하는 위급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소방인증 방독면의 경우 국민 십만 명을 위한 예산 육십억 원이 소요되는데 숨수건의 예산은 삼억 원으로 이십 배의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제품 관련 특허는 세 건이며 이 제품은 행정안전부 재난안전제품 인증을 취득하였고 조달청 혁신제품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또한 유해가스 여과 시험 성적서를 비롯한 인체 무해, 유통기한 안전성 등 성능에 대한 다수의 공인 시험 성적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화재 발생 시 제품을 즉시 개봉하여 필터 원통 중앙에 손을 끼워 코와 입을 막습니다. 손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 탄성밴드 사이를 벌려 머리에 착용합니다. 화염으로 인해 화상의 위험이 있다면 필터 원단 결합 부분을 반으로 갈라 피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대피가 어려울 경우 문틈을 막아 유독가스 유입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고탄성 필터 원단이 자유롭게 늘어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착용이 가능합니다.